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호주의 상징이자 귀여운 외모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코알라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해볼게요. 코알라는 단순히 귀여운 동물 그 이상으로 그들의 사회적 행동과 생태는 매우 흥미롭고 독특하답니다. 그럼 코알라의 비밀스러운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코알라의 사회적 행동. 혼자여도 외롭지 않아요. 코알라는 일반적으로 비사교적인 동물로 알려져 있어요. 하루 중 사회적 행동에 할애하는 시간은 고작 십오 분밖에 되지 않죠. 이들은 대개 혼자서 시간을 보내며 잔잔한 나무 위에서 낮잠을 자거나 맛있는 유칼립투스 잎을 즐기며 여유로운 하루를 보내는데요. 이 모습이 얼마나 평화로운지 상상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죠. 이렇게 혼자 있는 시간이 많지만 코알라는 번식기를 제외하고는 주로 단독 생활을 선호해요. 이는 그들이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방법이기도 한데요. 나무가 부족한 지역에서는 서로의 경쟁을 피하기 위해 자연스럽게 혼자 지내는 것을 선택하는 거죠. 사회구조. 거주자와 이동자의 세계. 코알라 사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거주자와 이동자. 거주자. 주로 성체 암컷으로 특정한 영토를 차지하고 안정적으로 살아갑니다. 이들은 자신이 차지한 영역에서 자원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번식기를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이동자. 대부분 수컷으로 번식기를 맞아 암컷과의 만남을 위해 이동하는 개체들이에요. 이들은 다른 수컷과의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영역을 탐색하고 때로는 지배적인 수컷과의 싸움도 감수해야 하죠. 코알라의 수컷들은 자신이 차지한 영역을 지키기 위해 울음소리를 내며 이 울음소리는 정말 강렬해요. 마치 여기 내 영역이야. 다른 수컷은 가라. 라고 외치는 것처럼 들린답니다.